네, 많은 분들이 회사 생활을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직장생활 어렵죠? 뭐 어려운 이유가 많이 있겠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주제는요, 바로 의사소통입니다. 사실 의사소통이 해결이 잘 안 되잖아요? 직장생활이 너무 괴로워요. 말을 해도 못 알아듣고 막 헛소리를 하질 않나, 이거는 꼭 주의해야 된다 그래도 맨날 놓치고 빵꾸내고 막 실수하고 그러질 않나. 여러분 많이 어려움 겪고 계시죠? 오늘 영상은요, 의사소통의 본질이 뭐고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함으로써 여러분의 의사소통을 아주 그냥 현격하게 바꿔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의사소통이 대체 뭘까요? 많은 분들이 의사소통이 뭔지도 모르고 의사소통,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 같아요. 의사소통의 본질은요, 말을 잘하는 게 아니고요, 정보를 잘 교환하는 겁니다. 정보가 교환될 때 그걸 우리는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런 착각을 합니다. 의사소통을 잘한다는 게 뭔가 좀 부드럽고 조곤조곤하고 뭔가 논리적이고 이런 거가 의사소통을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드러커 형님께서도 <laughs> 의사소통의 본질은 정보의 정확한 교환 방법과 타이밍을 아는 사람이다, 이런 식의 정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 의사소통을 정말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상대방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내가 의사소통하고자 하는 사람이 어떤 정보가 필요한지, 어떤 형태로 전달해야 잘 알아듣는지를 이해하고 거기에 맞게 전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그런 본질이 없이 분위기 좀 더 잘 잡고 뭐 차근차근 조곤조곤 얘기한다고 해서 전달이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의사소통에서 흔히 만나게 되는 난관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볼게요. 대체 뭘 실수하길래, 뭘 놓치길래 우리 의사소통이 이렇게 어려운 걸까? 나는 분명히 좋은 의도로 가지고 얘기했는데 아씨 왜 이렇게 뭐 대충 날라오는 거야, 이런 경우가 왜 있냐면요, 첫 번째는 타이밍을 놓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 타이밍이에요. 아무리 좋은 말, 아무리 좋은 제안, 아이디어가 있어도요, 타이밍이 안 맞으면 그게 완전 이상한 얘기로 들려요. 상대방을 고려하지 않은 아주 대표적인 상황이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말을 잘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언제 던지냐가 훨씬 중요할 때가 많아요. 두 번째 하는 실수는요, 공감이라는 과정이 되게 중요한데 이걸 그냥 생략해버려요. 아무리 좋은 제안이 그 사람의 도움이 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이 고민과 어려움을 공감해주지 않고 그냥 이거를 막 다 뛰어넘고 <laughs> 그냥 아이디어를 탁 던지잖아요. 그럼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됐다고, 필요 없다고 막 이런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유튜버나 정치인이나 그 사람들이 뭐 무슨 대단한 솔루션을 여러분에게 안 줘도 여러분의 상황만 잘 공감해주면 어때요? 좋아요 누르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공감이라는 과정을 거칠 때, 이것을 어떨 때는 의도적으로 할 때 의사소통을 정말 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의사소통의 실수 세 번째는요, 단어를 잘못 선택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는 단어, 좀 더 친숙한 단어를 써야 돼요. 그래야 부연 설명이 필요 없고 내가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어요.
절대 잊지 마셔야 될 것은 의사소통은 정보를 교환하는 거라 그랬어요. 정보를 교환하는 거 핵심이 뭐예요? 내가 어떤 정보를 줬을 때 그 사람이 그렇게 행동하길 바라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이해 못할 단어만 열라 써가지고 <laughs> 전달하면요, 아무리 많이 소통을 해도 상대방은 이해를 못하거나 아니면 제대로 입력이 안 돼가지고 엉뚱한 짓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개념이건 복잡한 개념이건 쉽게 소통하고 상대방이 익숙한 표현을 쓰는 것이 의사소통의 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막 전문 용어를 엄청 남발한다거나 자기만의 논리에 갇혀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대부분 의사소통의 어려움을 겪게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우리가 의사소통 능력을 갖출 수 있을까, 키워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연습 방법을 가이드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세 가지 방법으로 쉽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 한번 꼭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직접 해봤던 방법이고 가장 효과적이었던 겁니다. 첫 번째는 상대방에게 의사소통 방법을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뭐가 편한지, 어떻게 이야기할 때 좋은지, 이 정보를 어떤 형태로 가공해서 전달해주면 훨씬 입력이 잘 되는지, 이해가 잘 되는지를 먼저 물어봐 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의사소통해야 될 많은 사람들이 있겠지만 가장 어려운 게 누구예요? 상사겠죠? 그래서 이 상사와 소통할 때 절대 절대 주의해야 될 거 한 가지 개념은 우리 드러커 형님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세상의 모든 상사는 두 가지 부류의 인간이 존재한다. 첫 번째는 듣는 자, 두 번째는 보는 자. 그래서 듣는 자는 뭐예요? 그러니까 와서 조곤조곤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보는 자는 뭐야? 설명 다 필요 없고 글로 써서 보여달라고. 이메일이 됐건 보고서가 됐건. 근데 듣는 사람한테 문서를 들이밀면요, 이거 보지도 않고 제대로 읽지도 않고 <laughs> 몇 가지 단어 보고서 그냥 갖다 던져. 보는 사람이 가서 막 줄줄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막 듣기 싫어. 자, 됐으니까 글로 적어서 나한테 그 핵심만 보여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의사소통의 핵심은 정보의 교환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상대방이 익숙한 방법을 먼저 물어봐 주는 게 중요합니다. 상사와 의사소통할 때 또는 동료와 소통할 때 이렇게 말씀드리면 더 좋나요? 이렇게 해드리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이해가 잘 되세요? 이렇게 계속해서 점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사소통 노하우가 생기는 거예요. 정말 통찰력 있는 사람이 아닌 이상 내용보다 이 전달 방법에서 먼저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계속 들을지, 뭔가 집중해서 이것과 함께 할지, 내 의견을 적극적으로 줄지 말지를 이미 마음의 결정을 하고 그 뒤에 내용을 듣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친숙하고 원하는 방법을 파악해서 거기에 맞춰주는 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어요. 의사소통 능력을 키우는 두 번째 방법은요, 상대방의 패턴을 기록해보는 거예요. 기록은요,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기록만으로 많은 것들이 바뀔 수 있어요. 제가 기록의 중요성을 사실 시간에서도 그랬고 독서에서도 그렇고 많은 영역에서 설명을 드리는데 많은 분들이 기록을 잘 안 하세요. 기록을 해보면 분석이 됩니다. 분석이 될 때 내 행동을 뭔가 바꿔낼 수 있어요. 저는 예전에 상사의 뭔가 언어 또는 상사와 커뮤니케이션 했던 거 보고했고 그 반응까지 다 기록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록을 통해서 아, 요렇게 하니까 의사결정이 잘 되는구나, 요렇게 하니까 막 뚜껑이 날아가는구나, <laughs> 이런 것들 다 기록해놓고 특히 절대 피해야 될 요소들은 꼭 정해놓고 내가 그걸 회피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 정치인의 이슈 또는 이런 아젠다가 나오면 상사가 뚜껑에 열폭해가지고 갑자기 대화가 산으로 간다, 이런 걸 한번 딱 보잖아요. 그럼 그 뒤로 절대 그쪽으로 안 가게 막 도망가. 그 비슷한 얘기가 나오려고 그러면 제가 화제를 막 바꿔버리고 이런 일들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뭐 센스가 있으신 분들이야 그냥 감으로 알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가 그런 경우 많지 않거든요. 기록을 해놓고 아, 이거는 정말 주의해야 되겠다, 이런 거는 정말 조심해야겠다라는 것들을 알고만 있어도 사실 여러분이 적절한 타이밍에 그분이 잘 보고받기 좋을 때에 우리 어떤 의사결정을 딱 전달하면 한 방에 여러분이 원하는 것들을 얻어낼 수 있어요. 물론 여러분의 상사가 굉장히 탁월하고 리더십이 있어서 굳이 여러분이 이것까지 고려하지 않을 수 있다면 좋겠죠. 근데 이제 우리 주변에 그런 상사가 그렇게 많진 않거든? <laughs> 그럼 어떻게 여러분을 바꾸는 게 제일 빨라요. 그래서 저는요, 상사가 이건 정말 잘한 것 같아 라고 칭찬하잖아요. 그럼 반드시 되물어봤어요. 이 기록을 하기 위해서. 제가 뭘 잘한 건가요? 저는 이런 의도로 했는데 이 분석이 뭘 잘한 건가요? 뭐 다음에 다시 한다면 좀 더 발전시킬 뭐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꼭 던졌어요. 그러면 상사 입장에서 뭔가 그동안 규정은 못했더라도 아, 이거 분명히 잘했는데 얘기하다가 정리가 돼요. 그러면 상사는 벌써 기분이 좋거든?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질문을 던져주잖아요. 그래서 상사 입장에서는 우리 부하 직원을 좀 더 잘 가르치고 케어할 수 있는 뭔가 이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자신의 상황이거든. 친절하고 친숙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더 많이 해줄 거예요. 물론 이제 아직 꼰대 탈출을 못 하신 분들 거기에서 막 갑자기 막 되게 이상한 데까지 <laughs> 이제 흘러갈 수 있지만은 우리 일단 그 내용을 일단 빼고 일반적인 상사일 때를 얘기하는 거죠. 자, 이런 소통이 잦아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은 상사의 마음을 그냥 읽어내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상사가 아, 요렇게 요걸 원하는구나, 상사가 이렇게 하길 바랬구나, 이걸 그냥 읽어내는 사람이 되는 거죠. 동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꼭 한번 적용해보세요. 상대방의 마음을 훔칠 수 있다니까요. 자, 세 번째는요, 리마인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요, 항상 바쁜 삶에 치여 살아요. 시간이 없고 해야 될 것은 많고 나에게 요청하는 사람도 많고, 이 현대인의 삶이죠. 그 중에 특별히 직장 생활하는 모든 사람들의 어려움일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맨날 빼먹고 빠뜨리고 놓치고, 그리고 또 엄청 후회하고 내가 왜 그랬지 바보 막 빙신 막 이러면서 이런 삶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나본 정말 탁월한 의사소통러들은 이 리마인드 커뮤니케이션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하기로 한 것이 정확하게 전달되는지 반드시 확인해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뭘 해야 되는지 아시겠어요? 라고 되묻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그게 데드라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데드라인 끝까지 안 기다려. 그 중간에 한번 점검을 해줘요. 잘 되고 있는지. 여기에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드는 게 아니고 전화 한 통 혹은 톡 하나예요. 그 사람에게 1대1로 소통하는 거 딱 한 번이면 돼요. 이게 뭐 그 사람을 쪼고 감시하고 뭐 이런 차원이 아니고 그냥 어려운 건 없는지, 그리고 과정에서 뭔가 이해가 안 되거나 더 필요한 건 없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이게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부하 직원이 상사에게도 그런 걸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상사와 계속 초점을 맞추고 상사 입장에서 어려운 게 뭔지를 체크해 보는 거죠. 사실 상사 입장에서도 나를 계속 체크해주고 관리해, 아, 우리 회사에 이런 친구들이 좀 많긴 한데 <laughs> 아니, 그러면 뭔가 든든해요. 든든하고 이 사람이 나와 함께하고 있구나, 나와 같은 마음으로 지금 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된다고요. 그리고 데드라인 근처에 가서 그 전에 다시 한번 체크하고 데드라인 이후에 반드시 피드백 커뮤니케이션을 합니다. 좋았던 건 뭐고 아쉬웠던 건 뭐고 내가 다음번에 이런 도움을 줄게요. 이런 식의 한 4번 정도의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거쳐요. 그러다 보니까 소통이 일단 왜곡되지 않아. 자주 보고 있고 얻고자 하는 걸 명확하게 소통하고 있죠. 이게 반복되면서 상호 신뢰라는 게 생기는 겁니다. 신뢰라는 건요, 한 번에 생기지 않아요. 여러 번 만나고 대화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거예요. 자, 이게 반복되면서 얻는 이점이 있어요. 의사소통의 본질 of 본질이 될 수 있는 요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의사소통이 정말 잘 되기 위해서 정보를 잘 교환하는데 뿌리가 될 만한 본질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뭐냐면 상대방을 대하는 나의 마음이거든요. 이 마음을 얻을 수 있어요. 자주 소통하고 도와주고 그 사람의 언어로 반복되는 과정에서 그 사람과 친해진다는 거죠. 일단 친해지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의사소통이 굉장히 쉬워집니다. 뭐 단어를 그렇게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타이밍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일단 친하면요, 의사소통은 고속도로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의 직장생활, 삶의 질을 결정하는 게 뭘까요? 의사소통의 수준입니다. 여러분이 의사소통의 수준이 올라가면요, 직장생활의 삶의 수준이 바뀌어요. 아무리 연봉 많이 받고 뭐 사회적 지위가 있다 그러더라도 맨날 막 인격 모독하고 쌍욕하고 그러면 그게 되겠어요? 당연히 안 되지. 저는 그거야말로 돈의 노예의 삶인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조금 연봉이 낮거나 또는 뭐 내가 원하는 어떤 그런 게 아니더라도 서로 존중하고 목표의식이 명확하고 함께 환상의 팀워크를 자랑하면서 결국에는 성과를 내고 열매를 낼 수 있다면, 아, 그게 진짜 의미 있는 삶 아닐까요? 의사소통의 수준을 바꾸면 여러분 직장생활의 삶의 질이 바뀔 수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 여러분이 먼저 시작하면 생각보다 쉽게 빨리 바뀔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누군가 그걸 해주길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끝까지 안 바뀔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도전하는 거예요. 우리는 계속해서 공부하고 학습하고 이 의사소통을 잘하기 위해 상대방을 조사하는 거죠. 자, 여러분의 주변, 여러분의 직장을 그런 대화로 가득가득 채워보세요. 분명히 여러분의 삶의 질이 바뀔 겁니다. 자, 리무브 클럽에서는요, 다음 주 월요일에 이 의사소통을 좀 더 디테일하고 여러 케이스들을 함께 나누는 온라인 워크샵이 one-day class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강사를 할 거고요. 요즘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온라인으로 줌으로 할 거예요. 리무브 클럽에 평소 관심 있으셨던 분들, 또 저와 함께 의사소통에 대해서 조금 더 어려움을 같이 이야기 나누고 뭔가 적용점을 찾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나 고정 댓글로 가셔서 신청하시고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8월 24일 퇴근하고 나서 저녁 시간에 모일 생각이에요. 뭐 근처 카페나 집이나 어디든 좋습니다. 의사소통을 주제로 저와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자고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의미 있는 직장생활, 삶의 수준이 올라가는 직장생활을 위해서 계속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영이었습니다.